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강원도 산골 여자 강산녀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에밀 아자르의 자기 앞의 생입니다. 14살밖에 되지 않은 모모의 시선에서 본 세상을 들으시고 감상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먼저 말해두어야 할 것은 우리가 엘리베이터도 없는 건물의 7층에 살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로자 아줌마는 육중한 몸뚱이를 오로지 두 다리로 지탱하여 매일 7층까지 오르내려야 했다. 그녀는 유태인이라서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불평할 처지가 못 되지만 그래도 7층을 오르내리는 일만은 정말 힘에 부친다고 하소연하곤 했다. 그녀가 다른 일들로 심신이 괴로운 데다가 건강도 별로 좋지 않았다. 또 하나 미리 말해두고 싶은 것은 그녀가 엘리베이터 하나쯤은 갖추어진 아파트에서 살만한 자격이 있는 여자라는 점이다. 내가 로자 아줌마를 맨 처음 본 것은 아마도 3살 때였던 것 같다. 그 이전의 일은 기억이 없다. 3살 이전에는 누구나 아무 생각 없이 사는 법이니까. 어쨌든 내가 기억을 하기 시작한 것은 서너 살 무렵부터의 일이다. 그나마도 어렴풋한 것들이다. 우리가 살고 있던 벨빌에는 그녀 말고도 다른 유태인과 아랍인, 흑인들이 많이 살았지만 7층을 걸어서 오르내려야 했던 사람은 오직 로자 아줌마뿐이었다. 아무때고 난 이놈의 층계에서 죽고 말 거야 라고 그녀가 한탄하면 아이들은 일제히 울음을 터뜨렸다. 누군가가 죽으면 으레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로자 아줌마 집에는 아이들이 보통 67명쯤 우글거리고 있었다. 때로는 그보다 더 많을 때도 있었다. 처음에 나는 로자 아줌마가 매월 말 받는 우편함 때문에 나를 돌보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었다. 6살인가 7살 때쯤에 그 사실을 처음 알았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 돈을 지불하고 있다는 사실에 나는 적잖이 충격을 받았다. 나는 로자 아줌마가 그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돌봐주는 줄로만 알았고 또 우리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나는 밤이 새도록 울고 또 울었다. 그것은 내 생애 최초의 커다란 슬픔이었다. 내가 몹시 슬퍼하는 것을 보고 로자 아줌마는 가족이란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해주었다.
집에서 기르던 개를 나무에 묶어두고 바캉스를 떠나는 가족들도 많고 해마다 그런 식으로 가족에게서 버림받고 죽어가는 개가 3,000마리씩이나 된다는 것이었다. 그러고는 나를 무릎 위에 앉혀놓고 그녀에게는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존재라고 몇 번이고 맹세했다. 그러나 나는 금세 우편한 생각이 나서 울면서 방을 뛰쳐나올 수밖에 없었다. 나는 아래층에 있는 드리스 씨네 카페로 내려가서 하밀 할아버지 앞에 앉았다. 하밀 할아버지는 지금은 양탄자 행상을 하지만 한때는 온 세상을 두루보고 다녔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없는 사람이었다. 또 눈이 아주 아름다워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었다. 처음 만났을 때도 할아버지는 꽤나 늙어 있었는데 그 후로도 계속 늙어가고 있었다. 하밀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왜 매일 웃고 있어요? 나에게 좋은 기억력을 주신 하느님께 매일 감사하느라고 그러지 모모야. 내 이름은 모하메드이지만 사람들은 나를 어린애 취급해서 항상 모모라고 불렀다. 60년 전쯤 내가 젊었던 시절에 말이야. 한 처녀를 만났단다. 우리는 서로 사랑했지. 그런데 그녀가 갑자기 이사를 가버리는 바람에 8달 만에 끝장이 났어. 그런데 60년이 지난 지금도 그 일이 생생하게 기억나거든. 그때 나는 그 처녀에게 평생 잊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어. 그래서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잊지 않고 있단다. 사실 가끔씩 걱정이 됐지. 살아가야 할 날이 너무 많았고, 더구나 기억을 지워버리는 지우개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니 보잘것없는 인간인 내가 어떻게 장담할 수 있었겠니? 그런데 이제 안심이구나. 나는 죽을 때까지 자밀라를 잊지 않을 수 있을 거야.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나는 로자 아줌마 생각이 나서 잠시 망설이다가 할아버지에게 물었다. 하밀 할아버지, 사람은 사랑 없이도 살 수 있나요? 할아버지는 그 말에 대답하는 대신 몸에 좋다는 박하차만 한 모금 마실 뿐이었다. 할아버지는 얼마 전부터는 늘 회색 젤레바를 입고 있었는데 그것은 갑자기 하느님이 부르실 때 양복 저고리 바람으로 허둥대지 않기 위해서라고 했다. 할아버지는 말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아마도 내가 아직 어려서 이 세상에 내가 알아서는 안 될 것들이 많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았다.
그때 내 나이가 7, 8살쯤이었다. 기록해둔 것이 아니라서 정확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계속 주의 깊게 읽다 보면 여러분도 아마 내가 그 나이쯤이었으리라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하밀 할아버지, 왜 대답을 안 해주세요? 넌 아직 어려. 어릴 때는 차라리 모르고 지내는 게 더 나은 일들이 많이 있는 법이란다. 할아버지, 사람이 사랑 없이 살 수 있어요? 그렇단다. 할아버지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다. 갑자기 울음이 터져나왔다. 내게 뭐라 딴죽을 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나는 오랫동안 내가 아랍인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었다. 학교에 가서야 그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나는 절대로 싸우지 않았다. 누군가를 때리는 일은 나쁜 짓이기 때문이다. 로자 아줌마는 폴란드 태생 유태인이었지만 수년간 모로코와 알제리에서 몸으로 벌어먹고 살았기 때문에 아랍어를 웬만큼 할 줄 알았다. 유태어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곧잘 유태어로 이야기하곤 했다. 우리가 살던 건물의 다른 세입자들은 대부분 흑인이었다. 비송거리에는 흑인들만 모여 사는 집이 5가구 있었는데 그중 두 집에서는 아프리카에서처럼 일가 친척들이 모여 살았다. 특히 사라콜레 가족이 식구가 제일 많았고 투쿨레르네가 뒤를 이었다. 비송거리에는 또 다른 가족들이 많았지만 일일이 다 열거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벨빌의 나머지 크고 작은 거리에는 특히 유태인과 아랍인들이 많았다. 구트도르까지 그렇다가 그 후부터는 프랑스인 구역이 시작된다. 처음에 나는 내게 엄마가 없다는 사실을 몰랐고 엄마가 꼭 있어야 한다는 것도 몰랐다. 로자 아줌마는 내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일부러 엄마 이야기를 피했던 것이다. 나는 왜 내가 태어났는지 그리고 정확히 어떻게 해서 태어났는지 알지 못했다. 나보다 몇 살 더 많은 내 친구 르마우트 말로는 그것이 위생 상태와 관련이 있다고 했다. 르마우트는 알제리에 있는 카스바에서 태어나 나중에 프랑스로 온 아이였다. 그 애는 카스바는 아직 위생 상태가 엉망인 곳이고 비데는커녕 물조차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태어났다고 했다. 르마우트는 이 모든 사실을 나중에 아버지가 변명삼아 말해주어서 알았으며 아버지는 결코 나쁜 뜻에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말도 덧붙였다고 했다. 르마우트는 또한 요즘엔 몸으로 벌어먹고 사는 여자들이 위생을 위해 피임약을 먹지만 자기는 피임약이 나오기 훨씬 전에 태어난 거라고 설명해 주었다. 우리 집에는 꽤 많은 엄마들이 일주일에 한두 번씩 자기 아이들을 보러 왔다. 그러나 모두 다른 아이들 엄마였다. 우리 엄마는 없었다. 로자 아줌마 집에 있는 아이들은 거의가 다 창녀의 아이들이었고 돈을 벌기 위해 지방에 가서 몇 달씩 머물러야 했던 그녀들이 떠나기 전후에 자기 아이들을 보러 오곤 했던 것이다. 그렇게 해서 나는 엄마의 존재에 대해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나만 빼고 모든 사람에게 다 엄마가 있는 것 같았다. 나는 엄마가 나를 보러 오게 하기 위해 복통과 발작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길 건너에 풍선을 들고 서 있는 어떤 아이가 말하기를 자기는 배만 아팠다 하면 엄마가 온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나는 배가 아파도 소용이 없었고 발작을 일으켜도 소용이 없었다. 나는 좀 더 관심을 끌어보려고 아파트 여기저기에 똥을 막 싸갈겼다. 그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끝내 엄마는 오지 않았고 설상가상으로 로자 아줌마는 처음으로 나에게 바보 같은 아랍놈이라고 욕을 했다. 자기도 프랑스 여자가 아니어서인지 한 번도 그런 욕은 하지 않았었는데 나는 엄마가 보고 싶어서 그랬다고 소리를 질렀고 아줌마에게 복수하려고 몇 주 동안 계속해서 여기저기 똥을 싸댔다. 마침내 로자 아줌마는 내가 계속 그 짓을 하면 빈민구제소로 보내버리겠다고 엄포를 놓았다. 아이들에게 무엇보다도 겁을 주는 곳이 빈민구제소였기 때문에 그 말을 듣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하지만 일단 정한 원칙에 충실하기 위해 나는 계속 똥을 쌌다. 하지만 소용없었다. 그 무렵 로자 아줌마 집에 맡겨진 창녀의 아이들이 7명이었는데 모두 앞다투어 똥을 싸질렀기 때문이다. 아이들이란 원래 흉내내는 데는 천재니까. 사방 똥천지가 되고 나니 내가 싼 똥은 눈에 띄지도 않을 지경이었다. 로자 아줌마는 그렇지 않아도 이미 너무 늙고 지쳐있는 데다가 전부터 유태인이라고 핍박을 받아온지라 그 일을 유난히 고통스럽게 받아들였다.
그녀는 하루에도 수차례씩 빈약한 두 다리에 95kg나 되는 체중을 싣고 7층을 올라다녀야만 했는데 문을 여는 순간 똥냄새가 진동을 하면 손에 든 짐을 끌어안은 채 소파에 털썩 주저앉아 자기를 좀 이해해달라는 듯이 울기 시작했다. 프랑스 인구가 5천만인데 그들이 모두 우리같이 똥을 싸댔더라면 독일 군인들조차 어찌할 바를 몰라 수용소고 뭐고 죄다 내동댕이치고 도망쳐 버렸을 거라는 것이었다. 로자 아줌마는 전쟁 기간 동안 독일을 경험하고 거기서 살아 돌아온 사람이라 툭하면 그때 이야기를 되풀이하곤 했다. 집에 들어섰을 때 똥냄새가 진동을 하면 그녀는 소리를 질렀다. 여긴 아우슈비츠야, 아우슈비츠! 그녀는 유태인이라는 이유로 아우슈비츠에 강제 수용된 적이 있었다. 그렇다고 그녀가 유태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그녀는 유태인 꼬마 모세더러 종종 더러운 비코라고 부르면서 정작 아랍인인 나에게는 한 번도 그렇게 부른 적이 없었다. 그녀가 그 덩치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그때는 깨닫지 못했다. 나는 결국 그 짓을 그만두었다. 아무리 해봤자 별 소득이 없었고 엄마도 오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그 후에도 나는 오랫동안 복통과 발작을 일으켰고 지금까지도 가끔 배가 아프다. 그 뒤 나는 주목을 끌기 위해 다른 방법을 동원했다. 상점들을 돌아다니며 진열대 위에 토마토나 멜론 따위를 슬쩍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언제나 누군가의 눈에 띄도록 일부러 기다렸다. 주인이 나와서 따귀를 한 대 갈기면 나는 아우성을 치며 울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나에게 관심이 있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하는 셈이었다. 한 번은 식료품점 앞에서 진열대 위에 달걀을 하나 훔쳤다. 주인은 여자였는데 그녀가 나를 보았다. 나는 가게 주인이 여자인 곳에서 훔치기를 좋아했는데 그 이유는 내 엄마도 틀림없이 여자일 것이기 때문이었다. 나는 달걀을 집어 호주머니에 넣었다. 주인 여자가 나왔고 나는 사람들의 시선을 더 잘 끌 수 있도록 그녀가 내 뺨을 한 대 올려 붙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녀는 내 곁에 쭈그리고 앉더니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그리고 이런 말까지 했다. 너 참 귀엽게 생겼구나. 처음에 나는 그녀가 나를 잘 구슬려서 달걀을 도로 찾으려고 그러는 줄 알고 호주머니 깊숙이 든 달걀을 더 꼭 쥐었다. 그녀는 벌로 나를 한 대 갈겨주기만 하면 되었다. 실제로 엄마들은 아이들에게 주의를 주기 위해 그렇게들 한다. 그러나 그녀는 일어서서 진열대로 가더니 달걀을 하나 더 집어서 내게 주었다. 그러고는 나에게 뽀뽀를 해주었다. 한순간 나는 희망 비슷한 것을 맛보았다. 그때의 기분을 묘사하는 건 불가능하니 굳이 설명하진 않겠다. 나는 그날 오전 내내 그 가게 앞에 멍하니 서 있었다. 무엇을 기다리며 서 있었는지는 나도 모르겠다. 이따금 그 맘씨 좋은 주인 여자는 나를 보고 미소를 지어주었다. 나는 손에 달걀을 쥔 채 거기에 서 있었다. 그때 내 나이 6살쯤이었고 나는 내 생이 모두 거기 달려 있다고 생각했다. 겨우 달걀 하나뿐이었는데. 어느 날 집에 돌아와서 온종일 배를 앓았다. 로자 아줌마는 롤라 아줌마의 부탁을 받고 위증을 하기 위해 경찰서에 가고 없었다. 5층에 사는 롤라 아줌마는 여장남자로 블로뉴 숲에서 일했다. 바다를 건너오기 전에는 세네갈에서 권투 챔피언이었다고 했다. 그런데 그녀가 블로뉴 숲에서 멋모르고 잘못 걸려든 변태 성욕자 손님을 목졸라 죽이고 말았던 것이다. 로자 아줌마는 그날 밤 롤라 아줌마와 함께 영화 구경을 한 뒤 돌아와서 함께 텔레비전을 보았다고 증언했다. 롤라 아줌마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 이야기하겠지만 그녀에게는 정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데가 있었다. 그래서 나는 그녀를 무척 좋아했다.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